다리야, 다리, 가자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빗속에도 안 켜준대?
응.
착하네.
아이, 착해, 아이, 착해.
3살 나오게 해야 돼.
어우, 이래갖고 냄새가 난 거야. 이게 진물 냄새랑.
아이고, 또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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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미안해, 미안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
아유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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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픈가 봐, 아픈가 봐.
아우, 미안해, 미안해. 이쪽에도 그래, 이쪽에도.
가려워갖고 막 긁었나 봐.
응.
아, 진짜 못 살아.
아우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파, 아파, 아파.
미안해, 미안해. 됐어요. 곰이 다 떨어졌어요. 곰이 다 떨어졌어요. 손, 손, 손. 아, 손이 안 보여. 알았어. 이제 좀 쉬어. 잘했어. 이제 좀 쉬는 거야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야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